진노의 자녀였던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어디로 들어가요? 하나님의 집안으로 동료 시민이 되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20절에 또 사도들과 대언자들의 기초 위에 세워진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으뜸 모퉁이 돌이 되시나니. 우리가 어디 위에 세워진 자라고요? 사도들과 대언자들 기초 위에 우리가 세워져 있어요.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도와 대언자들이 뭐예요? 이들이 기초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뭐예요? 으뜸 모퉁이 돌이 예수님이에요. 21절, 22절 가보겠습니다. 그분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모든 건물이 꼭 맞게 함께 뼈대를 이루어 주 안에서 한 거룩한 전으로 자라가 그분 안에서 너희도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처소로 함께 세워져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나눠드린 거기 그림을 보시면, 1번 그림을 보시면 이게 집을 지을 때, 건물을 지을 때 기초를 박는 거예요. 토목공사 하는 거예요. 얕은 데는 얕은 기초. 그림 1번을 보셔야 됩니다. 좀 깊으면 깊은 기초. 이게 이렇게 기초가 놓여져 있어요. 기초가 보이죠? 그 기초 아래 보면 뭐라 적혔냐면 암반이라고 적혀 있어요. 암반. 암반이 뭐냐면 암이 뭐예요? 암이 암이죠. 암이 암인데 암이 바위 암자예요. 바위라는 얘기. 반자는 뭐예요? 소반반. 쟁반 아시죠? 쟁반. 소반, 쟁반. 예. 암반이라는 것은 바위로 된 쟁반 있잖아요. 쟁반. 이렇게 널따랗게 딱 돼 있는, 예? 바위로 된 암반. 그걸 뭐라 그래요? 그걸 암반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건물을 지을 때 어디까지 들어가야 되냐면 암반까지 기초를 박아요. 거기에 딱 기초를 세워야 견고한 건물이 딱 서는 겁니다. 그 암반이 뭐예요? 우리는 마태복음 16장 18절, 16장 18절에 보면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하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반석이 고린도서 10장 4절에 보면 그 반석은 그리스도시니 하셨어요. 그래서 반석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이에요. 그럼 반석이 뭐냐? 반자가 암반할 때 그 반자하고 똑같은 거예요. 쟁반 반자예요. 반석. 석은 뭐야? 돌석자예요. 돌석자. 그러니까 이게 암반과 반석은 같은 의미예요. 이렇게 반반한 널따랗게 된 돌이란 얘기예요. 돌. 예수님이 널따란 바위, 돌이라는 얘기예요. 영어로 보면 반석이 락이에요. 락. 바위예요. 돌이에요. 돌. 거기 돌에 세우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암반이 뭐냐면 이 암반이 예수 그리스도. 이 암반 위에 뭐가 세워져요? 기초가 세워져요. 기초는 누구라 그랬어요? 아까 읽어보셨죠? 2장 20절에 보면 사도와 사도들과 대언자들이 기초라 그랬어요. 그죠? 이게 지금 거기 옆에 써놨죠? 이 기초가 쫙 올라가는데 이 기초가 누구냐면 사도들과 대언자들이 이 기초예요. 이 기초 위에 뭐가 서요? 건물이 서요. 그 기초를 딱 공사한 다음에 거기서부터 건물을 짓기 시작한다. 건물을 짓는데 2번 그림을 보시면 이 건물에는 여러 가지 돌들이 들어가요. 아래 보면 cornerstone이라는 것도 있고 keystone이라는 것도 있고 capstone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 cornerstone이 뭐냐면 아까 우리 읽었던 모퉁이, 으뜸 모퉁이 돌이 cornerstone이에요. Cornerstone. 그러니까 모퉁이 돌이 cornerstone이라고. 영어로 cornerstone이 이 모퉁이 돌이에요. 그러니까 이 cornerstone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암반도 되고 반석도 되고, 기초면에서는 땅 아래에서 기초면에서는 암반이에요. 예수님이 반석입니다. 건물 지을 때는 뭐예요? 예수님이 cornerstone이라고. 위로 건물이 올라갈 때는 뭐예요? Cornerstone이라고. 그러니까 cornerstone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 3번을 보시면 이 외국 사람들은 기독교 정신이 있는 그 나라에서는 반드시 건물 지을 때 cornerstone을 딱 갖다 놓습니다. 그게 영어로 적혀 있죠. Jesus Christ Himself being the chief cornerstone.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 으뜸, chief이 으뜸이에요. Chief, 으뜸, cornerstone이 됐다는 거예요. 이걸 cornerstone을 딱 갖다 놓고 그다음에 건물을 짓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잘 안 하죠. 왜냐하면 기독교 정신이 별로 없는 거예요. 나중에 정말 교회 지으실 분들은 정말 교회를 지을 때 cornerstone을 딱 갖다 놓고 거기서 쫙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그리스도가 교회의 cornerstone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렇게 짓습니다. 그래서 이게 영어로 보면 Jesus Christ Himself being the chief cornerstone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게 King James Version이에요. 이분은 이 건물주는 King James Version을 사용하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NIV는 이렇게 안 돼 있어요. NIV는 being이 아니고 as로 돼 있어요. As로. 그렇기 때문에 아, 이분이 어떤 성경을 쓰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문구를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 3번이 그렇게 돼 있고 이 3번을 딱 이제 좀 보완해 준 그림이 4번이에요. 4번 그림을 딱 보시면 cornerstone을 딱 갖다 놓고 옆으로 이쪽 벽이 쫙 흘러가죠. 또 이쪽 벽이 쫙 흘러가죠. 또 높이가 딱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이 cornerstone을 중심으로 해서 드림줄을 딱 내려요. 그래갖고 이쪽으로 수평 맞추고 이쪽으로 수평 맞추고 이쪽으로 수평 딱 올라가고. 그게 뭘 중심으로? Cornerstone을 중심으로. 이게 잘못되면 cornerstone이 만약에 이래 놓여봐요. 건물이 이랬습니다. 잘 놔야 돼요. Cornerstone을 딱 놓고 이 벽, 이 벽 위로 건물이 딱 맞게, 꼭 맞게 뼈대를 쫙 이룹니다. 이 그림 2번을 한번 보시면 이 그림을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이 cornerstone이 있어요. 근데 capstone하고 keystone하고 capstone, 이 keystone이라는 것은 뭐냐면 저거예요. 쐐기돌이에요. 쐐기돌. 우리나라 말로는 쐐기돌이에요. 쐐기돌이야. 쐐기 아죠? 쐐기. 박는 쐐기 있잖아요. 이 keystone을 보시면 위에는 넓고 아래는 좀 좁아요. 그죠? 그렇게 박아야 이게 힘을 딱 받아갖고 옆에 있는 걸 딱 밀어주면서 힘을 딱 받아서 아치가 딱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게 나는 요렇게 생기기가 싫고 그냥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좀 되고 싶습니다 하면 직사각형으로 딱 끼면 어떻게 되겠어요? 쑥 빠져버리는 거예요. 빠지면 어떻게 돼요? 아치가 형성이 안 되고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keystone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면 요래 생겨야 됩니다. 내가 싫어도 나는 요렇게 생겨야 됩니다. 그래야 거기에 딱 껴갖고 이 아치를, 건물을 딱 형성시켜주는 거예요. Capstone을 한번 보세요. Capstone은 <clears throat> 위에 있는 돌입니다. 이 우리나라는 갓돌이라고 그래요. 갓돌. 머리에 있다고 해서 갓돌이라고 그래요. 이 갓돌이 만약에 하나 없어 봐요. 그러면 옆에 있는 갓돌하고 이렇게 얽혀 있지 않기 때문에 거기가 무너지고 태풍 불면 갓돌들이 날아가는 거예요. 서로 같이 연결되어 있으면 힘을 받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럼 나머지 날아가면 그 밑에 것들이 다 힘을 잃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정말 지체들이 꼭 맞게 뼈대를 이루어서 함께 하나님의 거룩한 한 거룩한 전으로 자라간다는 말이 그런 의미를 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